예, 오늘도 어딘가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캠핑하고 여행 위주로 컨텐츠를 만들려고 했었는데요. 오늘은 맛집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좋으면 좋아요, 싫으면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아주 좋아하는 맛집을 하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 휴게소가 있습니다.
식당 이름은 장단 콩두부집입니다. 장단 콩두부집에 도착했습니다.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영업시간이 짧죠? 그래도 주말에는 한 시간 여유가 더 있습니다. 들어갈까 하는데 옆에 가마솥에서 뭔가 끓이고 계시더라고요. 허락받지 않은지라 거기까지는 들어가 보지 못했습니다. 일단 자리에 앉았습니다. 메뉴판을 보고 있는데요. 이렇게 두부 전골, 뭐 코다리 두부찜, 새우젓 두부찌, 아, 저, 저, 새우젓이 저 젓이 아닌데 새우젓 두부찌개, 뭐 콩국수, 뭐 이렇게 메뉴가 있고요. 어, 막걸리, 맥주, 소주도 있습니다. 저는 콩국수 시켰어요. 콩국수, 일반 콩국수는 좀 양이 적을 것 같아서 라지로 주문했습니다. 콩국수 일반은 팔천 원, 곱빼기는 구천 원입니다. 예전에는 전부 다 앉을뱅이 식탁이었는데 어, 어르신들이 많이 오시니까 의자를 넣을 수 있는 테이블로 이렇게 바꿨습니다. 말씀을 들어보니까 기존에 사용하던 테이블에 다리를 붙여서 이렇게 올렸다고 합니다. 제가 주문한 콩국수 곱빼기가 나왔습니다. 콩국수 그리고 김치 이렇게가 답니다. 카메라를 세팅하고 이제 먹으려고 하는데 사장님께서 한마디 하십니다.
네. 네.
소금간이 돼 있는데 부족하면 더 넣으라는 말씀이십니다. 아, 저는 카메라 찍으시면 안 돼요 이런 말씀하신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제 먹습니다. 저 먹어요. 아, 고소합니다. 진짜 고소해요. 고소함이 남아있을 때 김치를 얼른 먹어줘야 됩니다. 이 새콤한 김치가 아주 잘 어울려요. 콩국수가 잘 나오는지 각도도 한번 보고요. 카메라도 한번 틀어주고 김치도 고쳐놓습니다. 한 입 또 넣습니다. 기분 좋아요. 이 콩국수를 오롯이 혼자 느끼고 있으니까 고소함이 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 국물도 한번 마시고요. 한 번으로는 부족해서 한 번 더 먹습니다. 카메라 각도 다시 한번 바꾸고 후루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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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루룩. 한 뚝배기 하실래예? 아, 아 이거 안 되지. 후루룩 후루룩.
아, 맛있다. 아, 든든해요. 원래 국수는 이렇게 든든하진 않은데 사장님이 보너스를 뒷주머니에 넣어주신 것처럼 든든합니다. 이상으로 장단콩두부집 후기를 마치겠습니다. 빵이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